안녕하세요. 어니스트 프랩 수학 담당 강사 정진석입니다. 오늘 제가 SAT의 현재 경향과 여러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마 그동안 궁금한 점도 많으실 거고 지금 또 DSAT가 시험으로 확정된 지 벌써 2년이 됐는데요. 초반 DSAT와 지금 되게 많은 달라진 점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DSAT의 초창기 같은 경우에는 수학이 굉장히 쉬워서 영어를 자신 있어하고 수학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은 오히려 그 당시에 고득점을 받아 오히려 점수 인플레이션이 좀 일어난 경향이 있었습니다. 근데 최근에 DSAT의 데이터가 좀 쌓이면서 수학 같은 경우는 오히려 변별력 있게 그 끝부분에서 더 어려운 문제를 내가지고 수학을 잘 보지 못하면 좀 문제가 심각해지겠는데 시험을 다시 봐야겠는데 예전과는 좀 다르게 그냥 수학을 간단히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 변별력 있는 문제들을 푸는데 그거를 맞추지 않으면 예전처럼 800점을 노리기 어려워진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분명히 SAT 수학을 풀다 보면은 나는 왜 이 개념을 정확히 잘 알고 있는데 왜 이 문제를 틀렸을까? 아니면 난 변별력 있는 문제를 맞추는데 왜 나는 쉬운 문제를 항상 틀릴까? 그거는 아마 교육과정의 차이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. 우선 저희가 좀 포커스를 맞추는 건 뭐냐면 어떤 학생은 정말 수학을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꼭 어려운 문제를 맞추고 쉬운 문제를 틀렸을까? 또 어떤 학생은 쉬운 문제는 다 맞추는데 어려운 문제만 못 맞춘다. 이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각각 똑같은 해결책을 제시해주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저희는 한국형 수학과 국제학교, 미국형 수학을 섞어가지고 가려운 부분을 긁어줄 수 있는 해결책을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크게 SAT Math를 네 가지 섹션으로 나눠봤어요. Algebra와 Advanced Math, 그리고 Probability and Data Analysis, 그리고 마지막으로 Geometry and Trigonometry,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눴는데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크게 두 개로 나뉩니다. Algebra가 되는 학생과 되지 않는 학생들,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뉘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우선 algebra가 되지 않는다면 그 문제를 풀 때 속도가 나지 않습니다. SAT 수학 섹션 같은 경우는 섹션당 22문제 그리고 35분이 주어지는데요. 만약에 35분 동안 22문제를 다 푸는데 시간을 충분히 배분하지 못한다면 다 맞추기는 되게 어려운 상황이죠. 왜냐하면 더군다나 문제 길이가 굉장히 긴 것도 있고 약간 문법 해석을 한다거나 특정 조건을 잘 해석하지 못하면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푸는 경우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푸는 속도에 대해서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합니다. 문제를 풀자마자 최소 우리가 걸린 시간은 무조건 1분 30초 안으로 풀 수 있게 그렇게 우리는 고득점을 노릴 수 있고요. 자, 그래서 이 algebra를 하는 게 왜 중요하다면 이 algebra가 되면 될수록 내가 문제를 해석하는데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할 수 있고 계산하는데 최대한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그것 때문에 algebra가 중요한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algebra가 되는 학생들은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점수 향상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. 왜냐? 무언가 내가 헷갈리던 개념이나 몰랐던 개념을 습득을 하였을 때 algebra가 된다. 그 개념을 그냥 딱 펼치기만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다른 학생들보다 더 적게 걸리기 때문인 거죠. 그래서 algebra는 크게 이렇게 세 가지 스텝으로 구성해 놨는데 항상 linear equation을 시작합니다. 1차 방정식이죠. 그래서 요것에 한 개의 변수, 두 개의 변수, 가장 기초적으로 algebra에서 이 변수를 가지고서 아, 어떤 문자를 두고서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냐, 요게 기초가 될 거고, 그 다음 같은 경우는 이 문자들을 가지고 식을 풀어낼 수 있느냐, 그냥 간단한 algebra 계산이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 과정인 연립방정식 System of Equations 그리고 Linear Inequality, 여기는 부등식인데 두 개의 섹션은 조금 더 직관적인 해결, 그러니까 해결책, 예를 들어서 단순히 계산만 잘하는 게 아니라 이 문제를 보고서 아, 이렇게 접근해야겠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제를 보자마자 1분 30초 안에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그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것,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가 되어야 아, 우리가 그래도 algebra를 좀 할 수 있구나, 그거를 확정할 수 있겠고요. 일단 한 개만 잠깐 먼저 짚고 넘어가 볼게요. 예를 들어서 요 문제 같은 경우, 여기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옛날 paper SAT나 그런 때도 자주 출제되지 않는 스타일이었습니다. 자, 요거 딱 보자마자 우리가 수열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이 말은 무엇이냐? 지금까지 그냥 평소대로 했던 것처럼 국제학교 스타일대로 수학을 한다면 우리는 이런 문제를 놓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. 왜냐하면 이거 일단 보자마자 어? 식은 간단한데 문제에서 뭘 말하는지 모르겠다. 그게 일단 대부분 어려운 문제를 맞춰도 쉬운 문제를 틀리는 학생들의 공통점일 겁니다. 너무 문제는 쉬워 보이지만 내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이 문제가 뭘 얘기하는지 모르겠어. 약간 국제학교에서 일반적으로 수열을 그렇게 크게 다루지는 않죠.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한 접근법, 이런 식으로 긴 문제가 나왔을 때 이 긴 문제에서 이 각각 영어 지문들이 뭘 말하느냐. 대부분의 학생들이 긴 지문을 보면 시간을 되게 많이 허비를 해요. 근데 이것을 반드시 다 읽어야 하느냐, 아니면 뭐 어떤 키워드만 읽어도 되냐, 그런 선정하는 방식을 우리가 조금 다뤄보려고 합니다. 다음 챕터는 Advanced Math인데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첫 번째로 시작하는 게 식변형입니다. 같은 방식으로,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paraphrasing이라고 하죠. 그래서 이 식을 내가 원하는 식으로 바꿀 수 있는가, 그게 가능하면 그 다음부터 우리가 접근하기 쉬워집니다. 여기 섹션 같은 경우는 되게 재밌는 경향의 문제들이 많은데 어떤 문제들은 정말 쉽게 풀립니다. 아무리 문제가 어려워 보인다 할지라도 공식만 딱 적용하면 순식간에 풀리는 문제들이 되게 많아요. 하지만 그만큼 공식을 활용해서 이 공식만 가지고는 절대 풀지 마. 여기서 킬러 문제 하나 낼 거니까 이거 한번 풀어봐. 이런 도전적인 문제가 또 되게 많이 나오는 챕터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2차 방정식, 특히 quadratic equation과 2차 함수 quadratic function 같은 경우는 매 년마다 나오는 모든 SAT 출제 문제들에서 항상 아주 중요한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섹션이고요. 이 부분에서 학생들의 푸는 속도가 굉장히 또 많이 갈리는 섹션이기도 합니다.